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본 영상은 추세 기반형 투자 분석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에 6월 또 마지막 주 때부터 이제 기후가 장마 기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통상 원래 7월 초나 중순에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6월 마지막 주로 좀 많이 땡겨진 것 같아요. 요 몇 년 사이부터는 그렇게 좀 변했던 것 같습니다. 각별히 우산 잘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감기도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게 되면 국가별 기준금리가 생각보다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무래도 영국, 스위스, 노르웨이, 튀르키예까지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는데요. 물가를 빨리 잡기 위해서 이런 가속도는 계속 계속 유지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이제 점차 끝나가는 가운데 유럽이 이 상태에서 비슷한 형태로 동결을 할 수 있을 만한 여력은 제가 보기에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물가가 잡힐 때까지는 계속 계속 이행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의 주변 국가, 일본이나 유럽 같은 동향을 좀 보고 맞춰서 이제 동결 기간을 좀 더 많이 오랫동안 좀 가져갈 것 같고요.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도 대선이 딱 끝나자마자 재무부 장관 가장 높은 골드만삭스 출신이었나요? 그분 앉혀서 15% 정도 금리를 또 맞춰놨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마무지하게 이번에 인상폭을 안 할 것처럼 보여지지만 올렸다라는 게 좀 두드러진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풀어졌던 돈들이 다시 가장 안전한 은행 쪽으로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위치로 가다 보니까 전 세계에 따른 유동성은 아마 24년도 때부터는 좀 많이 줄어들 것으로도 보여지기도 하고요. 반면에 이번 올해 시즌에서 은행도 위기이겠고 상업용 부동산 등등 여러 가지 위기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겠지만 아무래도 은행들은 이 고비만 넘긴다라고 하면 여유율이 어느 정도는 다시 회복 국면까지 올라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자산운용사나 은행들은 또 다른 투자 여력이 분명히 발생을 함으로써 여러 쪽으로 또 자기들에게 이득이 될 만한 쪽으로 또 투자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블랙록이 비트코인 트러스트 신청 제출한 후 coinbase custody 지갑에서 비트코인 보유 양이 2,500개나 증가했다는 게 좀 눈에 들어왔고, 제미니 영국에서 staking 프로 서비스를 출시하겠다는 이야기와 글래스노드 자료에 따르면 채굴자 현재 1, 2 평균 수입은 2,490만 달러에서 이번에 1, 2 평균 비용은 1830만 달러로 순이익은 660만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위믹스, 장 대표가 17번째 위믹스를 매입을 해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항상 급여 대부분 거의 위믹스 매입하는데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장 대표가 계속 사주겠다라고 하지만 언제까지 사줄 거고, 그리고 언제 매도를 할 건지, 그럼 아예 매도를 안 할 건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도 좀 듣고 싶어 하는데 그런 내용들이 아직 뭐 시장에서 밝혀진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장 대표가 좀 그런 부분도 솔직하게 좀 이야기를 해야 되어야 위믹스 유저분들도 좀 현실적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포인트도 필요하는데 그게 좀 두렵고 오히려 공포심으로 다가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려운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장 대표는 팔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사 모을 수는 없거든요. 이분도 어차피 바지 사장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만두는 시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또 매도설이 또 임박이 나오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털고 갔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비트코인 ETF 2배 레버리지 SEC가 신청서를 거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화요일부터 거래가 시작이 된다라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요즘 비트코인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지고 있죠. 또한 일본 국세청이 이번에 미실현 이익에 따라서 더 이상 과세하지 않겠다. 일본이 상당히 과세에 있는 세율 구도가 생각보다 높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어느 정도 해소를 해준다고 하면 상당히 영향이 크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요즘 이제 분위기가 디파이 쪽이 상당히 분위기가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보니까 성과 추이가 생각보다 디파이 움직임도 이 시기에 맞춰서 불장이 좀 나오니까 좀 빨리빨리 움직여주고 있다라는 내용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기영 대표에 따른 내용을 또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는데요. 여기에서도 그럼 이게 30K가 넘어서 이제 PER 관점으로 보았을 때는 좋다라고 볼 수 있냐? 글쎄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채굴 단가에 대한 순수익 코스트가 높아지기 시작을 하면 기계적으로도 매도 비율이 높아질 것 같다. 그래서 아무래도 채굴자는 계속 매도할 것으로 보여지고, 그 다음으로 내년 예정된 반감기가 지나면 같은 가격을 유지하더라도 채굴자들의 수익은 반으로 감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감기 이후에 60K 돌파해야 지금과 같은 수익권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전망 추이로 여전히 이제 채굴 회사들이 어느 시점에서 좀 대량 덤핑을 하고 이제 그걸 내년치까지에 있는 수익 것까지 고려를 해서 이제 ABB를 둘 거냐 아닐 거냐 뭐 이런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핵심 포인트는 요 부분에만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60K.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반감기 이전에는 PER 지표가 크게 높아지지 않았지만 네 번째 반감기 이전에는 17년도 불전 절반 수준까지 회복을 보여주었다. 매도세가 작용했을지는 알 수는 없지만 수익성이 크게 증가하지 않았다던 이 두 번째, 세 번째 반감기 이전에는 큰 낙폭은 없었지만 크게 증가했던 네 번째 반감기 이전에는 강한 낙폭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코로나 쇼크 같은 거 있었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측 또 보게 되면 추가적인 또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자, PER이 73이면 다음과 같은 의미를 할 수가 있다. 강세장 사이클, 그리고 되게 나쁜 패턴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내용을 여기서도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채굴자들의 마음을 여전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지표적으로 대략 이 정도가 되면 이럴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면서 베팅을 해보자 라는 주대표의 언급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crypto quant에 따른 내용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최근 숏 스퀴즈가 없는 이유는 현물 매수 거래 때문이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이러한 이유는 현물 쪽에서 다시 살아 돌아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on-chain 데이터에 말해줬던 저점의 근거들이라고 해서 보게 되면 on off-chain상 시장의 관심도 하락, 지속적인 홀더들의 홀딩과 매집 징후들, 반감기 부분이 종합적으로 좀 영향을 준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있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비트코인 파생 상품 출시 시기에 따라서 앞으로 비트코인 시점을 또 이렇게 보게 되면 여전히 그때그때마다 고점이었다라는 게 과거 시점이었는데, 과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레버리지 부분이 되었을 때 이게 기대값을 반짝하고 끝낼 거냐 아니면 다시 한번 이어갈 것이냐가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비트코인 CME 갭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도 이제 CME 갭 부분은 거의 18년도 때는 거의 다 채우고 갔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걸 상당히 신뢰도를 높이면서 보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런 갭이란 건 이 캔들과 캔들 사이에 있는 갭을 뜻하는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있는 동향을 보게 되면요, 요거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 이러하는데 대부분 이 갭이 다 채워서 가는 건 아니에요. 보시다시피 이런 경우 지금 빨간색 선 있잖아요. 이런 데는 거의 다 갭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네, 채우지 못했고 향후 가까운 갭 차이 비중을 보게 되면 과거에 요 갭을 여기에서 채웠고 앞으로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상승을 하면 이 갭을 여기서 채우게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할 거예요. 근데 최근의 동향도 여기에서 여기에 있는 갭이 분명히 발생했는데 여기를 채우고 갔으니 마찬가지로 확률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갭이 분명히 언젠가는 채우고 가지 않겠냐라는 의견들이 꽤 많이 나와주고 있기도 하지만 어떤 분들은 또 반대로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아직 아래에 있는 갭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요 갭 밑에 있는 한 12,000대도 한 번은 채우고 가지 않겠냐라는 의견들도 조금은 나와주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되게 입으로 떠드는 거와 그 다음에 또는 내가 진짜로 베팅을 했었을 때 얼마나 합리적이고 효율적이고 그 다음에 게임에서 그나마 승률이 높은 형태로 진입을 하는 시점으로 봤을 때 이 무지성으로 이렇게 이야기 하는 거와 내가 직접 베팅을 해서 정말 여기서 차익을 먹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는 쉽지는 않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 갭을 채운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게 대부분 개인 직업들이 아직은 다 들어오지 않고 기관들이 좀 와서 그 유동성을 어느 정도 또 그 비중을 채워주는 역할로 지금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또 오히려 이렇게까지 급등이 나와 주었던 배경은 그런 거라고 보는 게 바람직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또 보게 되면 어떤 분은 또 이렇게도 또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비캔은 절대 단타가 아니다. 허리 휘어지는 개미. 자, EDXM 기술 파트너 MEX, MX, 나스닥 같은 기존 대형 거래소 서버 관리하는 회사인데요. 이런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뉴저지의 데이터 센터 함께 설치를 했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서버 가지고 뭐 터지거나 이땅 짓거리는 없겠죠. 네. 근데 이제 여기에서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가 들어갔다. 이것도 뭐 저번 영상에서도 누누이 누차 매번 설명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비트코인 캐시 이분이 이제 비캐를 워낙 좋아하니까 뭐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객관적으로 본다라고 해도 비캐는 비트코인과 첫 분리되면서 비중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이 비캐도 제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예. 거기에서 이제 비캐와 이제를 갖고 있는 애가 에스브이까지 갖고 있으니, 그리고 비골도 갖고 있지만 비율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비캐와 비트 부분이 어느 정도 효과가 가장 높다라고 보는 게 가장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에 있는 지금 올라서 거의 시총이 5조 원대까지 올라왔고요. 에스브이는 아직 1조 원이 안 됐습니다. 비골은 거의 3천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걸 보고 지금 느끼는 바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 추이를 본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50%를 넘었기 때문에 한동안 힘은 받진 않는다. 그럼 기관들이 좋아할 만한 코인 쪽으로 가고 갭은 약간의 거들 뿐으로 좀 보고, 그 다음에 그 갭은 어느 시점에 확률적으로는 과거에 좀 많이 채웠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채우고 갈 확률도 매우 높다 라는 의견들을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시간으로 준비를 해봤으니 여러 가지 형태로 잘 생각을 해보시면서 투자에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